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지난 육 일 열린 경남도 확대간부회의에 도민 참관단과 도청 노조위원장이 참여하면서 참여도정의 상징으로 정착되고 있는데요. 도민 참관단의 정책 제안에 따라 답변에 나선 실국장들은 농기계 수리센터와 연계한 자전거 무료 수리와 공공기관이나 다중집합장소, 도서비치 확대 등을 약속하면서 참관단의 제안이 백 퍼센트 수용됐습니다. 또 경상남도가 도내 열여덟 개 시군과 함께 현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인 주민참여 활성화와 자치분권 강화에 힘을 모읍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육 일 열린 경상남도 확대 간부회의에 도민 참관단과 도청 노조위원장이 참여하면서 참여도정의 상징으로 정착되고 있습니다. 이날 확대 간부회의에는 일반 도민 네 명이 도민 참관단으로 참석해 활발하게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도민 참관단은 확대 간부회의에서 나온 내용에 대한 확인 행정의 필요성에 대해 당부하고 다중 집합 장소에 책을 비치해 줄 것을 제안하는 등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도민 참관단의 정책 제안에 따라 답변에 나선 실국장들은 농기계 수리센터와 연계한 자전거 무료 수리, 공공기관이나 다중 집합 장소, 도서 비치 확대 등을 약속하면서 참관단의 제안이 백 퍼센트 수용됐습니다. 한편 한 권한대행은 도민 참관단의 건의와 제안을 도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도내 열여덟 개 시군과 함께 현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인 주민참여 활성화와 자치분권 강화에 힘을 모읍니다. 지난 이 일 경남 서부청사 개청 이후 처음으로 서부청사에서 경남 부시장 부군수 회의가 열려 열여덟 개 시군 부시장 부군수가 참여해 자치분권 실현과 주민참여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경상남도는 주민참여 활성화 지원 방향 등을 설명하고 자치 역량 강화와 참여 기회 확대 등의 시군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이와 함께 겨울철 자연재난 대비 철저화, 기초생활보장제도 부양 의무자 기준 완화, 산불 예방, 축제 행사 예산 집행 철저 등을 당부했습니다.
한경호 권한대행이 지난 삼 일 부산 힐튼 호텔에서 개최된 제육 회 한일 지사회의에서 한국 측 대표로 나서 경상남도의 자연재해 대응 시스템을 발표했습니다. 한 권한대행은 경상남도의 재난 대응 체계를 사전 재해 예방 및 대비 활동, 적시 현장 대응 및 복구, 새로운 재해 유형에 대한 대처 등 세 개 분야로 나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국과 일본은 태풍과 지진의 영향도 함께 받고 있어 대형 자연 재난 발생 시 한일 간 공동 대처가 필요하다며 양국 광역지자체 간의 재난협의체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에서는 한일 양국의 재해 대책 및 복구 시책 등 정책 발표와 더불어 한일 지방자치단체 간 교류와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공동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경상남도와 경남교육청이 이천십팔 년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 실시와 경남도 법정 전출금으로 편성하는 이천십팔 년 도교육청 세출 예산안에 대해 합의했습니다. 도와 도교육청은 지난 삼 일 경남교육행정협의회를 개최해 이같이 결정하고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을 차질 없이 추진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도 소요 예산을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최종 협의 결과 기관 간 분담 비율은 도의 중재안인 교육청 사십 퍼센트, 도청 이십 퍼센트, 시군 사십 퍼센트 분담 기준을 받아들여 내년도 학교급식 예산은 총 천백육십구억 원으로 교육청 사백육십칠억 원, 도 이백삼십오억 원, 시군 사백육십칠억 원의 예산을 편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중학교 무상급식 확대 계획에 따라 내년부터 도내 동지역 중학교 백이십삼 개교 오만 구천여 명이 추가 지원 대상이 됩니다. 한경호 권한대행이 지난 이 일 경상남도가 주관하는 창원터널과 연결도로 사고 예방을 위한 특별 대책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남도에서는 빠른 시일 안에 창원터널 안전대책 마련을 위해 도로, 교통, 터널 전문가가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협의체는 도로와 터널의 구조 개선, 도로 안전시설물 설치 등을 논의한 후 보다 근본적인 사고 예방 대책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창원터널과 연결도로는 평소에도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 이용자들이 많은 위험을 안고 있어 빠른 시일 내에 대책 마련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